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엠엘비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엠엘비 총 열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십일 승 십팔 패의 워싱턴 대 십오 승 십사 패의 시컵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컵스의 승리를 본다. 최근 코빈이 큐에스를 기록하는 등 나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언제든 힘있는 타선에 난타당할 수 있는 투수다. 포심 패스트볼의 구위 하락이 큰 상대 선발을 만나 홈런 두 개 이상을 기록할 컵스를 기대해도 좋다. 워싱턴도 무기력한 타선은 아니겠지만 타선의 힘에서 상대에 밀린다. 컵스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C 컵스, 승, 핸디캡, C 컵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십일 승 십칠 패의 디트로이트 대 십육 승 십사 패의 뉴욕 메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메츠의 승리를 본다. 복귀전에서 아무리 벌랜더라 해도 육 이닝 이상을 소화하는 건 부담이다. 그러나 벌랜더는 본인이 내려가기 전까지 자신의 이닝을 확실히 마무리할 수 있는 슈퍼에이스다. 사십 대가 됐음에도 여전히 위력적인 패스트볼을 구사하기에 디트 타선을 잠재울 것이다. 로드리게스의 폼도 좋지만 메츠는 좌투수에 그리 약하지 않았기에 팀 데뷔전에 나설 베테랑에게 득점 지원을 해줄 것이다. 디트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뉴욕 메츠, 승, 핸디캡, 디트로이트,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이십사 승 육 패의 템파베이 대 이십 승 십 패의 피츠버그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템파의 승리를 본다. 선발에서는 벨라스케스의 상승세도 인상적이지만 에플린 역시 홈에서 밀릴 이유가 없다. 특히 템파로 넘어와 결정구로 뿌리는 슬라이더의 완성도가 빼어나기에 피츠버그 타선도 쉽게 공략하기 어렵다. 프랑코와 파레데스의 장타가 기대되는 템파가 승리할 것이다. 피츠버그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템파베이, 승, 핸디캡, 템파베이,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십 승 이십 패의 세인트 루이스 대 십육 승 십사 패의 엘에이 에인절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세인트의 승리를 본다. 캐닝은 에인절스가 수년간 공을 들여온 우완 선발이다. 그러나 injury prone이며 팀의 기대만큼 성장하지 못했다. 세인트의 힘있는 중심 타선 상대로 쉽게 카운트를 잡아내기 어렵다. 에인절스 타선을 상대할 플레어티는 특유의 위력적인 패스트볼을 뿌리며 선발의 우위를 가져갈 것이다. 세인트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세인트 루이스, 승, 핸디캡, 세인트 루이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구 승 이십일 패의 시 화이트삭스 대 십칠 승 십삼 패의 미네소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화삭의 승리를 본다. 불펜이 조금씩 안정을 찾으며 화삭은 반격을 시작했다. 이 경기에는 미네소타에 강했고 최근 폼을 끌어올린 지올리토가 나서기에 선발의 열세도 없다. 로페즈가 좋은 투수긴 하지만 최근 패스트볼 command가 흔들리며 피안타율이 올라갔기에 화삭이 승리를 노릴만하다. 미네소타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시 화이트삭스, 승, 핸디캡, 시 화이트삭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칠 승 이십삼 패의 캔자스시티 대 이십 승 구 패의 볼티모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볼티모어의 승리를 본다. 선발에서는 이제 막 커리어를 시작한 루키보다 라일스가 안정적이다. 그러나 그의 등판 이래 팀 타선이 터지지 않는 데다가 그 역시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다. 이닝이터의 면모를 보이며 빅리그에 연착륙한 로드리게스가 빅리그 최악이라 평가받는 캔자 타선을 압도할 볼티가 일 승을 더할 것이다. 볼티 타선이 라일스를 공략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볼티모어, 승, 핸디캡, 볼티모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십 승 이십 패의 콜로라도 대 십팔 승 십일 패의 밀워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 마일리는 리그에서 브레이킹볼 구사가 가장 빼어난 투수로 땅볼 유도에 일가견이 있다. 평범한 플라이볼도 넘어가는 쿠어스필드에서도 충분히 이닝을 소화할 수 있다. 불안한 선발 시볼트의 등판일이고 타선도 기복이 있는 콜로라도가 어려운 경기를 할 것이다. 콜로라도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밀워키, 승, 핸디캡, 밀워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육 승 이십사 패의 오클랜드 대 십삼 승 십육 패의 시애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시애틀의 승리를 본다. 현재 커비는 팀에서 카스티요와 더불어 원투펀치 역할을 해주고 있다. 마이너에서 더 이상 던질 이유가 없다는 평가를 받은 이후 빅리그에 올라와서도 빼어난 컨트롤로 상대 타선을 막아내고 있다. 오클랜드 상대로도 큐에스 이상을 기록할 커비를 앞세워 원정팀이 승리할 것이다. 오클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시애틀, 승, 핸디캡, 시애틀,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십육 승 십사 패의 마이애미 대 이십 승 십 패의 애틀랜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애틀랜타의 승리를 본다. 선발에서는 촉망받는 좌완인 루자르도가 분명히 더 낫다. 그러나 최근 마이애미는 팀 타선이 부진하며 좀처럼 득점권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애틀랜타의 불펜 게임 상대로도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좌투 상대로 강한 원정팀 타선이 득점할 수 있기에 애틀이 승리할 것이다. 애틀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틀랜타, 승, 핸디캡, 애틀랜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 번째 경기는 십칠 승 십사 패의 보스턴 대 십팔 승 십이 패의 토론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토론토의 승리를 본다. 보스턴은 리그 최악 수준의 선발진을 내보내고도 타선의 힘으로만 승률 오 할 이상을 유지 중이다. 상하 타선이 고루 터지고 있다. 그러나 천적인 가우스먼 상대로는 특유의 파괴력 있는 타선을 기대하기 어렵다. 벨로의 속구 위주 피칭을 공략할 타자들이 있고 에이스가 나서는 토론토가 승리할 것이다. 보스턴 타선이 고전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토론토, 승, 핸디캡, 토론토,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